제가 사실 촉이 좋아요. 특히 커플촉. 누가 누굴 좋아한다 이런 것도 굉장히 잘 알고요. 누가 누구랑 잘 어울린다 이런 것도 아주 딱딱 맞히고. 그래서 내가 소개팅에서 결혼한 커플이 한 네 커플 정도 돼요. 어허, 그중에 두 커플은 이혼을 했지만, 아, 그만큼 제가 촉이 좋다 이거예요. 근데 음, 백승찬 저놈이 요즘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어. 제가 신디를 좋아해요. 아, 뭐 그럴 수 있죠. 어, 방송국에서 일을 하다 보면 가끔 저런 애가 나와요. 근데 아니, 언감생심이지. 아니, 어쩌자고 신디를 좋아해. 아, 봐봐요. 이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. 예를 들어서 내가 원빈이랑 프로그램이 끝나고 난 뒤에 내가 원빈을 진짜 진심으로 내가 남자로서 내가 원빈을 좋아하는 거야. 그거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? 아, 그치. 원빈은 결혼을 했지. 아, 어쨌든 그게 그렇다 이거예요.